고요한 밤 가만히 나를 아껴 슬픈 이 밤 예쁜 말로 위로해. Don't be fooled, you are loved, you're loved. 사랑한다 네 글자에 온전함이 서글퍼져 의미를 또 찾게 해. 존재만으로도 빛나는 존재 그럴까. You are born to love and to be loved.
와씨.
안아주고 또 사랑해줘.
귀여운 척하자.
Ooh, warmth of the love in the cold world. Like rain in July. 잊을만 하면 몰려오는 감정들이 있어. Embrace with all your heart. 스스로의 상처같이 아파, you know. 베토벤 사랑 보이진 않지만 내 안에 지금한 곳은 보이지 않는 걸. Embrace the hurt with your love, your love. You are born to love and to be loved, to be loved. 안아주고 또 사랑해줘. You are born to love. Ooh, warmth of the love in the cold world. You are born to love and to be loved, to be loved. 고요한 밤 가만히 나를 아껴 슬픈 이 밤 예쁜 말로 위로해.
뻔한 얘기지만 널 보면 그냥 좋아. 매일 보고 싶어 함께 있는 순간들도. So hold me tight through the night. 변치 말자 너와 나. 아, 아, 아름다운 그대여. I just feel so lucky. Oh, 운명이라 믿어요. 오랜 친구였던 그대와 나 사이에 묘한 감정들이 자라기 시작했죠. You feel so right, I'll be your knight. 시작인 걸 우리 둘. 아, 아, 아름다운 그대여. I just feel so lucky. 운명이라 믿어요. 밤하늘 수놓은 별들도 춤을 춰 함께 있어줘요 영원히. 아, 아, 아름다운 그대여. I just feel so lucky.
Hi. 오랜만이요. 너무 이뻐요, 언니.
운명이라 믿어요.
우와, 이쁜데?
아,
오늘 손님 많아요.
아름다운 그대여.
네. 우리 오늘 방이 없어요.
I just feel so lucky.
예약이 많아서.
운명이라 믿어요.
안녕하세요. 뷰티 언니 안녕?
찍는 거야?
에? 귀여워.
사랑해.
응.
동보성 먹을 거야?
응?
동보성?
그게 뭐예요?
여기. 여기 누워있는 것 봐.
어? 누구 누워있어? 짱구도 누워있네. 짱구도 누워있어. 이거 카메라 조금 흔들리는데요. 그치, 언니? 응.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찍어야 돼. 언니는 뭐 먹을래요? 우리 다이어트 되는 거. 언니는 뭐 드실래요?
저희 삼선 짬뽕 하나 하고요. 한방 팔찐 탕면.
삼선 짬뽕 하나,
한방 팔진 탕면.
팔찌 네.
네. 이거 왠지 다이어트 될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다이어트 안 되겠다.
네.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음.
어여여여, 튀었네. 튀었어, 튀었어. 이게 앞치마 써야 돼. 언니 알보 여기 세수 나온다요. 네. 오, 오, 뾰족하게 나온다.
진짜 건드려야겠다. 탑이거든.
나와. 축하해요.
했는데 하도 건드려가 찢어졌어.
무늬도 좋아요.
그러네.
인사 한번 해보자요.
음.
어?
동영상이야?
어.
웬일이야?
<laughs> 웬일이야?
우리는 들이대면 조용해지는 스타일이야.
이뻐요. 어. 언니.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라떼.
바닐라 라떼야?
돌체!
돌체 라떼 나눠 먹으면 안 돼요?
돌체 라떼 맛있네. 분유 맛 나서 맛있네.
이 뺏어먹기들.
응? 나눠 먹자. 제 거, 아니, 저
왜? 하나 시켜.
베라는 연기
눈물 나요, 이제.
눈물 난다고 하면서 자꾸 왜 뺏어 먹어.
너무 잘해가지고 나는 카메라 들이대면은 谢谢.
谢谢. 응.
나 중국말 좀 많이 배웠어.
오.
깨워 깨워.
谢谢, 谢谢.
배워 배워. 다 때려 부실 판이야 지금. 이거 때려 부시고 저거 때려 부시고. 지금 베라 또 우리 찍고 있어. 그래, 너만 즐겁다 그랬다. 나 나이트 가면 이렇게 쳐.